사무엘하 십칠 장 십사 절. 압살롬과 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르되 아렉 사람 후새의 계략은 아히도벨의 계략보다 낫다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압살롬에게 화를 내리려 하사 아히도벨의 좋은 계략을 물리치라고 명령하셨음이더라. 하나님, 세상의 불의함에 실망하지 않게 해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불의한 세상 속에서 죽게 하실 때 침묵하셨지만 예수님께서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구원을 이루신 것처럼 우리 눈에 정의가 보이지 않을 때 낙담하지 않고 하나님의 공의를 믿고 기도하게 해 주옵소서. 하나님, 세상에 공의 없음을 바라볼 때 사실 먼저 내 안에 정의 없음을 바라보기 원합니다. 내 안에 하나님 앞에서 선한 것이 없습니다. 거짓과 위선이 내 모습이고 부정과 죄가 나를 매일 삼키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의 피로 날마다 의로워지니 이것이 내가 붙들 진정한 공의입니다. 하나님, 나는 나를 깨끗하게 할 수 없으나 오직 그리스도가 나를 정결하게 하시오니 정의가 그리스도에게 있음을 인해 찬양합니다. 하나님, 구하오니 늘 긍휼을 부어 주시옵소서. 우리 삶에 불의로 다가오는 모든 시험에서 우리가 고난을 당하오니 은혜를 부어주셔서 주님께서 하나님이심을 드러내 주시고 우리를 긍휼히 여기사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셨음을 간증하게 해 주시옵소서. 불의를 통해 세상에 하나님께서 주인이심을 드러내게 해 주시고 정의의 깃발을 꼽는 그런 삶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내 삶에 오직 그리스도의 긍휼이 가득하기를 원합니다. 먼저 은혜 받은 자로서 은혜를 베푸는 자가 되게 해주시고 정의를 세워가는 삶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